안녕하십니까. 평택시 고덕신도시에서 일하는 박이숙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공인중개사에 대한 그 외부에서 바라본 어떤 오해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손님들한테 들었을 때 제가 주로 이제 해명하거나 설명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공인중개사가 추천하는 물건은 안 좋은 거다. 아, 그러니까 약간 안 좋은 물건을 떨이식으로 우리가 추천하지 않느냐라는 의심을 가진 고객분이 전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공인중개사들이 보통 이제 부동산 사무실에서 손님들한테 물건을 설명할 때 진짜 안 좋은 물건을 설명할까요? 안 팔리는 거를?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내가 과일 장사인데 맛없고 못난 과일을 손님들한테 추천을 할까요? 그런 사람은 분명히 그 장사에서 망할 겁니다. 그러니까 한 자리에서 오 년이고 십 년이고 장사를 해서 생활비를 벌고 이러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나쁜 물건을 추천하는 건 우리가 길 가다가 트럭이 세워져 있거나 뭐 이런 노점상 책임질 필요가 없는 뭐 관광지에 뭐 이런 바가지 요금 씌우는 곳, 뭐 이런 곳이 그런 좀 질이 낮은 물건을 소개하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부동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어떤 부동산은 사무실을 오픈해서 영업을 하고 일을 할 때 거의 그 자리에서 아무리 못해도 이, 삼 년 정도는 일을 하게 되죠. 최소한. 그 사람이 만약에 나쁜 물건을 추천했다면 그 손님이 그게 나쁘다는 걸 나중엔 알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손님이 끊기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영업을 제대로 하고 상식이 있는 그런, 어, 마인드가 있다면 좋은 물건을 추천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과일 장사도 맛있는 과일을 팔아야 그 손님이 또 오고 소문이 나듯이 부동산도 똑같습니다. 물론 이게 부동산이 회전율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제 한번 왔던 분이 다시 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똑같습니다. 항상 모든 상황은. 그러니까 이 또 투자할 기회가 있을 때 일 년 전에 투자하신 분이 일 년 뒤에 오시고, 또는 뭐 이게 품목이 다 다르, 다르거든요. 아파트를 사셨던 분이 상가를 임대 놓을 수도 있고, 토지를 구할 수도 있고, 오피스텔 임차를 찾을 수도 있고, 이제 금방 돌아가는 물건들도 굉장히 많아요. 부동산 안에서도 매매 말고 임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동산에서는 안 좋은 물건만 추천한다고 생각하시는 그분은 아마 이제 전에 자신이 한번 했던 그 거래 경험상 이제 좀 별로 안 좋은 물건을 선택했던 경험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제가 부동산에서 본 모든 중개업자들은 가장 팔기 좋고 좋은 물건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팔기 좋은 물건을 해야 팔려요. 그러니까 아파트도 로얄동 로얄층을 권해야 팔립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일 층을 선호하시는 분은 일 층을 권하면 팔리는 거죠. 그래서 요 오해는 이제 제가 한 분한테만 이 얘기를 들은 게 아니라 최소한 세네 분한테 들었기 때문에 요거를 좀 설명을 많이 드렸었는데, 혹시나 해서 요런 편견을 갖고 계신 분이 있다면 중개업자는 가장 좋은 물건을 추천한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만약에 자신의 상황에 맞지 않는 물건이었기 때문에 내가 좀 피해를 봤다 하시면 그건 어떻게 보면 의사소통이 조금 원만하지 않았나, 이제 요런 거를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두 번째로 제가 공인중개사에 관해서 이제 일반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제가 생각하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개 수수료는 비싸다. 과연 비쌀까요? 저는 이 중개 수수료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너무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뭐 매매나 임대나 해서 가장 많아봐야 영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건 천분의 구거든요. 근데 저희가 실질적으로 일을 할 때 만약에 아파트를 보러 오신 분이 한 차를 딱 보고 계약을 하셨다 하면 중개 수수료가 아깝다고 하십니다. 너무 비싸다고. 근데 이제 그 한 분이 계약을 하기 전까지 수많은 상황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 아파트가 나오자마자 팔렸는지, 아니면 일 년 뒤에 팔렸는지, 또는 내가 이 손님과 계약하기 전에 스무 명한테 이걸 보여줬는지, 뭐 다섯 명한테 보여줬는지 그건 아무도 모르고, 이 부동산 중개업자들은 이 물건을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사무실에 기본적으로 유지를 해야 되고요. 광고비를 기본적으로 지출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손님이 오시면 현장 가서 이제 보여주는 그런 것들, 임장 활동도 다 해야 됩니다. 이런 모든 게 베이스에 깔려 있기 때문에 뭐 쉽다면 쉽게 계약도 나올 수 있고, 어려울 땐 또 한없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나와서 손님들에게 열 채의 아파트를 보여줘도 계약이 하나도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저희들의 중개 수수료는 그 앞에 부분의 모든 노동력 제공이나 용역의 제공 대가는 받지 않습니다. 무료입니다. 계약을 썼을 때 그것이 이제 한 포인트로 농축돼 가지고 수수료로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앞에 상황들을 모르시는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저희가 토지나 상가 같은 거 할 때 솔직히 토지가 그렇게 자주 팔리지 않아요. 일 년이나 이 년 동안 팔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의 토지를 팔려고 그 토지에 한 백 번쯤 가보는 중개사들 많이 있습니다. 손님 데리고요. 같은 말을 계속 하는 거죠. 광고도 계속 유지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깔고 생각해 보시면 현재 우리나라 중개보수는 좀 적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매도 매수 합해서 중개보수가 최소한 오 퍼센트 정도는 나와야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상가 같은 거를 하나를 분양을 해주면 시행사 측에서 수수료를 제공을 합니다. 어느 정도 나오냐면 아무리 못해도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줍니다. 저희는 이제 분양을 받으시는 일반 고객한테는 수수료를 받지 않지만 시행사가 그 양쪽을 다 보전해서 수수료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중개 수수료도 지금은 이제 반, 매도와 매수가 이제 반씩 자기 부분을 나눠서 내는데, 어쨌든 매도 매수 합해서 양쪽에서 받을 수 있는 저희 금액이 합해도 일 점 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조금 상향시켜서 저는 삼 퍼센트까지 좀 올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이제 저의 개인적인 주장이고요. 어쨌든 현재의 수수료 수준에서 저희가 하는 이 노동력의 질은 굉장히 높은 겁니다. 변호사를 만약에 상대로 해가지고 소송을 하실 일이 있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상담을 시작해서 소송까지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삼백만 원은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물론 간단한 법무사 사무실에서 가는 거는 그거보다 조금 더 저렴하죠. 근데 이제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오셔가지고 가장 간단한 법, 법률적 상담, 세무적 상담, 뭐 이런 부동산에 관한 모든 정보들을 알아가시면서 그거는 저희가 무료, 무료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현재 수수료 비싸다고 하시는 분은 이제 이 중개사무소를 많이 이용해 보지 않으신 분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을 또 저는 많이 봤기 때문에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말씀드리고 싶은 분야는 기획부동산과 공인중개사는 완전히 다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기획부동산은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없습니다. 그냥 그들은 컨설팅이든가 개발회사 뭐 이런 서비스 업종의 하나고, 그들은 어떻게 보면 마케팅만 하는, 상품만 파는 그런 그냥 광고회사 중에 하나라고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일반인들이 기획부동산한테 부동산을 잘못 사서 굉장히 이제 손해를 보거나 뭐 사기를 당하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뉴스가 종종 나오는데요. 이제 제일 조심해야 하실 게 이런 사기를 당하는 이유의 첫 번째는 너무나 편하게 돈을 벌고 싶은 이 소비자들한테 첫 번째 문제가 있습니다. 기획부동산들이 이제 직원들을 한 삼사십 명을 고용해서 월급을 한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주고 텔레마케팅이나 이런 광고를 시킵니다. 처음에는 이제 한두 달 정도는 이제 월급 받는 재미로 나가시는데 이제 그 안에 분위기가 계약을 하나 쓰지 못하면 도저히 다닐 수 없는 분위기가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자기가 그걸 하나를 계약을 하던가 친인척 중에 하나한테 그거를 계약을 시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물건을 다 팔더라고요. 근데 기획부동산의 안 좋은 점은 이제 시세보다 굉장히 비싼 가격에 그걸 사게 된다는 거죠. 이유는 이제 부동산이 워낙 덩치가 크다 보니까 솔직히 이, 삼천만 원 갖고 땅 살 수 없습니다. 좋은 거요. 특히 좋은 위치에 개발 호재가 있는 곳은. 이제 기획부동산은 그 점을 잘 알고 큰 임야나 농지를 사서 분할을 합니다. 개발행위 허가를 내서. 근데 그들이 그 토지대금을 다 치르고 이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계약금 십 퍼센트 정도만 치르면서 이 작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현금은 십 퍼센트만 넣고 중도금과 잔금을 이거를 분할을 해서 새로운 분양 계약자들한테 먹인 다음에 그들의 계약금으로 치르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그 평당 시세가 십만 원짜리 임야였다면 이 기획부동산한테 넘어가서 팔리면 육십만 원, 칠십만 원에 팔립니다. 근데 이제 잘 모르는 외지인들, 돈 많으신 수도권에 계신 분들, 뭐 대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이천만 원 갖고 뜨고 있는 지역에 작은 땅을 산다. 이거에 큰 메리트를 느끼셔서 계약을 하십니다. 현장도 가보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어느 땅인지 위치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하시고 돈을 꽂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기획부동산이 이렇게 난리이고 사기를 당하는 이유는 그냥 정상적인 거래 행위라면 조사해봐야 하는 것들을 조사하지 않는 소비자들한테 있다고 보시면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기획부동산은 공인중개사가 아닙니다. 그거를 확실히 구별해 주시고요. 공인중개사는 자격증을 따고 나라의 인허, 그 인허가 신청을 다 해서 사업자 등록을 내고 정당하게 활동하고 있는 전문직입니다.
그래서 기획부동산에 관한 것과 부동산은 좀 구-, 철저하게 구별해 주셨으면. 다음으로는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간 부동산 광고 매물에 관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일반 사람들은 그 네이버 매물이 다 허위고 가짜지 않느냐고 많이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이제 네이버에서 검사를 철저하게 하기 때문에 가짜는 올릴 수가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그리고 이제 네이버 매물에 있는 가격이 거품이냐 가짜냐 하시는데 절대로 아닙니다. 대부분 네이버 매물에 올라온 가격 그대로 실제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제 요즘은 이제 규제나 처벌이 강력하기 때문에 다운이나 이런 걸 절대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매물에 만약에 아파트가 좀 귀한 단지인데 한 다섯 개나 여섯 개가 올라왔다 하면 그거는 아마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하나 정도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제 집주인들이 부동산 두 군데쯤 전화를 해서 내놓으시면 그 두 군데에서도 또 공동중개를 위해서 다른 부동산에 또 물건을 줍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이제 매물이 한 네 개, 세 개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 현실을 좀 인지하시고 그 뭐 현재 매물이 너무 많지 않느냐 이렇게 오해하실 필요는 없고 하나하나 따져보면 결국은 한 건이라는 거죠. 이제 요런 거를 좀 이해하시고 지금 뭐 부동산에 관한 전문 광고 홈페이지들이 많습니다. 네, 거기에 나온 것들은 거의 다 실제입니다. 저희들은 이제 가짜를 취급하면 신고되거나 고발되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다. 네, 그런 거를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좀 제가 지금 솔직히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거는 모두 제대로 된 거고 다 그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